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리핑 청양입니다. 먼저 주요 소식입니다. 청양 특산물 산채와 구기자를 활용한 소비자 음식 체험 프로그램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오는 구월까지 매주 두 번 진행됩니다. 청양군이 군수품질 인증마크 승인을 받은 농가에 농업환경 개선 장비를 지원합니다. 해당 농가는 다음 달 오일까지 관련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청양군이 수돗물 스마트 관리 인프라 구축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정보통신 기술을 적용해 수돗물 수질과 수량을 실시간 관리하는 스마트 관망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청양 갈대후리기 조사 연구 용역 착수보고회가 개최됐습니다. 갈대 후리는 소리는 청남면에서 전승돼온 노동요로 청양군은 충남도 무형문화재 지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청양 특산물을 활용한 소비자 음식 체험 프로그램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올해로 세 번째 진행되는 행사인데요. 채식에 관심 있는 소비자는 물론 외식업체 관계자에게 관심을 얻고 있습니다. 청양군 대표 특산물인 산채와 구기자를 활용한 음식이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소비자들은 즉석에서 만든 음식을 맛보며 품평도 해봅니다.
그 요즘에 채식에 좀 관심이 많았던 터라서 여기 와서 뭐 사실 채식이라고 하면 그냥 이런 야채 썰린 거, 생식 뭐 이런 것만 먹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음식에 활용해가지고 조리를 해서 먹을 수 있다는 거가 돼서 뭐 되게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지난 이십일일 열린 소비자 음식 체험 프로그램으로 오는 구월까지 매주 두 차례씩 열립니다. 청양의 산채와 구기자를 이용한 음식 조리법을 공유하는 것 외에도 지역 산촌마을과 연계한 꽃차 시음과 산책로 걷기 등의 프로그램도 진행됩니다. 청양군은 프로그램 운영 과정에서 발생하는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반찬 용기를 지참하는 용기 내 챌린지도 마련했습니다.
청양산채 농촌 융복합 사업단은 특산물인 산채와 구기자를 활용한 건강한 메뉴를 개발하여 판로 확대와 홍보를 위한 소비자 음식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청양군 먹거리 직매장 유성점에서 대도시 소비자를 타켓으로 시작하여 벌써 삼 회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청양의 산채와 구기자를 이용한 식사류와 디저트를 시연, 시식, 품평회 형식으로 진행하는 이 프로그램은 건강한 소비자 음식 체험이라는 주제로 지역의 산촌마을을 체험 장소로 연계하여 체험객들에게 보다 많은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사업단에서는 용기 내 챌린지를 함께 진행하여 불필요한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작은 실천을 시작합니다.
청양군은 이번 프로그램으로 국민소득 증대와 관광 활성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청양군이 군수품질 인증마크 사용 승인을 받은 농가에 농업환경 개선 장비를 지원합니다. 이에 따라 최종 적합 판정을 받은 아흔여덟 곳은 오는 팔월 지원을 받고 조건부 승인을 받은 일흔 곳은 농산물 안전성 검사에서 적합 판정을 받아야 합니다. 지원 품목은 농산물 작업대와 농약 보관함 등 다섯 개로 농가당 지원 한도는 이십팔만 사천 원입니다. 청양군이 수돗물 공급 과정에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한 스마트 관망관리 인프라 구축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 사업은 배수지에서부터 수용가의 수도꼭지까지 모든 과정에 정보통신 기술을 적용해 수질과 수량을 실시간으로 관리하는 사업입니다. 청양군은 일부 지역에서 사업을 시범 시행한 이후 이천삼십 년까지 광역 상수도가 공급되는 전 지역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청양 갈대후리기 조사 연구 용역 착수 보고회가 최근 청양군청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조사에서는 갈대 후리는 소리의 전승 가치 등 충남도 무형문화재 지정 신청을 위한 연구가 진행됩니다. 청양군은 오는 십이월까지 갈대 후리는 소리 보전위원회 등과 함께 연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갈대 후리는 소리는 천구백오십 년 이전 인양리 지역 금강면 늪지대에서 자라난 갈대를 벨 때 부르던 노동요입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청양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